마늘 이렇게 먹어야 효과 만땅. 곰도 사람으로 만드는 슈퍼푸드 마늘을 효능 만땅으로 섭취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늘을 섭취하는 방법 첫 번째는 생마늘을 자르거나 다져서 섭취하는 것입니다. 마늘을 자르거나 다진 후 십 분 내외 동안 노출시킨 뒤 섭취하는 것입니다. 생마늘을 다지거나 으깨면 세포노화, 염증, 암, 심혈관 질환에 좋은 알리신이 뿜뿜 나옵니다. 닭백숙이나 삼계탕에 마늘 넣을 때 통마늘을 넣지 마시고 썰어서 넣으세요. 삼겹살 먹을 때 마늘 구워 먹을 때에도 썰어서 구워 먹는 게 효과적입니다. 자르거나 다진 것을 요리에 사용할 때도 알리신이 극대화되도록 십 분 내외 기다렸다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다만 생마늘은 자극이 강하기 때문에 생마늘로 드실 때 하루 한두 쪽 이내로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마늘을 섭취하는 두 번째 방법은 마늘을 익혀 먹는 것입니다. 익히는 과정에서 알리신은 증가되지 않지만 대신 다른 유익한 황화합물이 생성되어 심혈관 건강에 도움이 되고 혈액순환 개선과 콜레스테롤 조절 등에 도움이 됩니다. 익힌 마늘은 자극이 적어 위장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꾸준한 섭취가 가능합니다. 마늘밥 등 다양하게 익혀 먹을 수 있습니다. 마늘을 섭취하는 세 번째 방법은 숙성시켜서 먹는 것입니다. 흑마늘로 숙성시켜 먹으면 마늘 냄새나 자극적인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마늘 장아찌 담글 때에도 통마늘로 하지 말고 횡으로 절반 잘라서 담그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마늘을 구입할 때는 다진 마늘을 구입하지 마시고 통마늘로 구입하셔서 자르거나 다셔서 사용하시길 권합니다. 우리는 백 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다만 골골백세냐 건강백세냐 이것이 문제입니다. 조영식 티비와 함께 하신 당신은 이미 건강백세 방주에 올라타신 것입니다. 건강백세로 우리 함께 가요.